이월 십일 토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출애굽기 십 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일 절 이하 이십 절 메뚜기 재앙, 둘째는 이십일 절 이하 이십구 절 흑암 재앙. 이제 모세는 여덟 번째 같은 명령을 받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바로에게 들어가라. 이번에는 명하시면서 되지도 않는 일을 이렇게 반복하도록 하시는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일 절 하반절과 이 절입니다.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보이기 위함이며, 네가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한편으로 보이기 위함이고 다른 한편으로 전하기 위함이다. 양면적인 이유입니다. 한편으로는 대적들에게 보이기 위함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선민들에게 되도록 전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분명한 이유가 있는 일이기 때문에 중간에 끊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명령을 따라 이번에도 아로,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나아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삼 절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이번에는 메뚜기 재앙입니다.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메뚜기 재앙으로 경고받으면서 이제는 바로의 신하들이 왕에게 권합니다. 칠 절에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이번에는 왕이 백성을 보내기로 결심한 듯 말합니다. 팔 절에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대답합니다. 구 절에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이에 바로가 말합니다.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것이니라. 희한한 거부입니다. 허락하는 듯 하다가 대상의 문제에서 틀어졌습니다. 예고되었던 메뚜기 재앙이 시행되자 그제야 바로가 황급하게 모세와 아론을 불렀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이번에도 바로는 이스라엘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 절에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이제 바로와 상관없이 재앙이 진행됩니다. 흑암 재앙입니다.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흑암이 임하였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이스라엘이 거주하는 땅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바로가 이번에도 일시적인 항복을 합니다. 이십사 절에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이에 모세가 대답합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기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번에도 바로가 거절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런 말씀을 읽는 신약교회 성도인 우리로서는 일과 사건의 관건이 바로에게 달려있는 듯이 보일지라도 실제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거듭되는 실패는 하나님 능력에 있고 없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혜로운 섭리의 차원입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